자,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요, 바로 랜덤 모드 신규 직업 이 탄 크루원 쪽에 신규 직업 영혼술사가 나왔습니다. 일단은 굉장히 오랜만에 크루원 쪽에 또 신규 직업이 생겼는데 이 친구 직업 굉장히 특별해요. 귀신과 직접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관리실에서 카드 미션을 하고 있는 크루원이 있는데 만약에 임포스터가 와가지고 바로 피카츄 하면서 죽인다고 쳤을 때 그러다가 영혼술사가 막 돌아다녀. 어, 어디서 유령 냄새가 나는데 하는데 여기서는 유령이 안 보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언제 귀신이 여기서 보이냐? 일단 시체 신고를 한번 해야 돼요. 시체 신고를 한번 하고 나서 다시 그 자리에 가면은 귀신이 생겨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투표가 끝나고 나면은 영혼술사는 이제 시체 위치가 어딘지 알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유령이 떠 있습니다. 보이죠, 그쵸 여러분들? 억울해가지고 어디 가지도 못하고 여기에 지금 지박령이 됐어. 영혼술사가 이 친구한테 가까이 가면요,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ask, 물어보다라는 스킬이 뜨고 요거를 탁 한번 누르는 순간 너 왜 죽었어? 너 누가 죽였어? 너의 직업은 뭐야? 이렇게 마구잡이로 랜덤으로 물어봐요. 이게 무한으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쿨 타임 내에서는 또 한 번 물어보고 계속 물어봐야 돼요. 자, 이렇게 계속 물어보다가 뭐 다른 곳에서 시체 신고가 됐다거나 아니면 누가 뭐 회의를 눌렀다거나 그런 상황이 오겠죠, 그쵸? 직접 딱 눌렀을 때 이 영혼술사가 유령이 했던 대화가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. 짜잔. 어, 제가 한 두 번 정도 물어봤거든요. 너 언제 죽었어? 난 아까 시체 신고 삼십팔 초 전에 죽었어. 임포스터의 역할은 뭐야? 임포스터의 역할은 trickster야. 이런 식으로 귀신이랑 대화했던 게 영혼술사한테만 보입니다. 그러면 엄청난 증거가 될 수가 있겠죠, 그쵸? 자, 과연 실제로 해봤을 때 우리 영혼술사가 캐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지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랜덤 박스, 랜덤 박스, 랜덤 박스, 랜덤 박스. 야, 저의 직업은 크루원, 직업은 아, 어, 뭐야? 오, 잠시만! 나 영혼술사야! <laughs> 여러분들, 저의 직업 영혼술사 드디어 걸렸습니다. 이 친구는 유령이랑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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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생긴 거는 비록 쓰레기통을 뒤집고 있지만 저의 안에는 유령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초능력이 있어요. 오케이, 연두, 보라, 파랑 지금 같이 있고 괜히 영혼술사 밖에 안 나와도 돼. 안전하게, 안전하게 여기 있으면서 쓰레기통 뒤집어 쓰고 곧 영혼과 대화를 할 준비, 의식을 준비해야 돼요. <laughs> 잠시만, 아무나 죽어라. 주황색 와가지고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나도 지도 볼까 이거? 항해실 두 명, 무기고 한 명. 아, 드디어 첫 번째 영혼이 발생했습니다. <laughs> 이거 어디고? 이거 시체 어디고?
노랑님 정크요.
네? 노랑님이요? 잠시만, 이거 가지 마세요.
제가 벤트에 숨어 있는데 노랑님이 써셨어요.
노랑님 해명 좀. <laughs>
저 지금 무기고인데요.
에? 아니 노랑님 무기고라는데요? <laughs> 아니 여러분들 여기 카멜 있어요?
저 엔지니어 맞아요.
제가 무기고인데요.
자, 자, 자 여러분들 <laughs> 지금 이 상황 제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맞습니다. 저는 세계 제일 쓰레기통, 유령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쓰레기통. <laughs> 다들 스킵하시고요. 제가 그 영혼과 대화를 해보겠습니다.
믿습니다, 쉐맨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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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지.
저 좀 지켜주세요. 노랑님이 죽일 수도 있으니까.
검정님, 제 쓰레기통 안으로 들어오세요. 이곳은 안전합니다. <laughs> 자, 과연 우리 영혼이 뭐라고 할지. 자, 어, 일단은 스킵이 되었고요. 이게 여러분들 맞고라, 서로의 맞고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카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직접 영혼과 가서 대화를 해봐야 됩니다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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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. 야, 어허, 누가 지금 나의 그 영혼과 대화를 막는가? 누구인가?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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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자, 문 열렸고요. <laughs> 잠시만. 와, 가는 길목을 다 막아놨어, 이거 지금. 마지막 문은 전기실밖에 없거든요. <laughs> 자, 전기실, 아, 전기실까지 막아놨고, 일단 트릭스터도 있고요, 이거. 저, 어, 물, 아, 불을 껐어요. 하지만 나는 전기실 영혼, 아, 여기 있어요. 물어봐. <laughs> 너, 너 누가 죽였어? 빨리 대답해. <laughs> 아, 야, 야, 이 불쌍한 영혼아. 내가 다시 한번 물어볼, 아, 안 돼! <laughs> 야, 이거 개미지옥이었어. 안 돼. <laughs> 야, 잠시만. When did you die? 아, <laughs> 지금 나 오 초 전에 죽었다고? 아, <laughs> 잠시만. 이걸 왜 나 죽고 나서 말해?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, 나 왜 죽고 나서 말해? 날 살리고 알려줘야지. <laughs> 나도 영혼이 됐어. 누가 와서 말 좀 걸어줘. <laughs>
이때 영혼술사의 엄청난 능력을 발견하는데.
누가 와서 말 좀 걸어주세요. 랜덤 박스, 랜덤 박스, 랜덤 박스, 랜덤 박스. 야, 어이, 어이, 어이. 크루원. 저희 직업은 아, 엔지니어. 이 엔지니어가 그치 여러분들 굉장히 쓸모가 많은 직업, 그치? 일단은 엔지니어는 뭐 여러분들 너무 많이 봐가지고 다 잘 아실 거예요. 사보 고칠 수 있고 벤트도 탈 수 있고. 오케이, 지금 작은 우리 아기가 있고요. 파. 어, 뭐야, 신고? 어, 뭐지? 잠시만, 뭐야 방금? 방금 죽이는 모습을 내가 못 봤는데 이거? 관리실이죠?
흰색님 아니에요? 이거 관리실 카드인데.
네? 아니, 저 안 겹쳐 있었어요.
잠시만! 혹시 여기에 영혼과 대화하실 수 있는 분 있나요? <laughs>
마녀 있나요?
마녀는 없습니다.
저예요, 영혼술사.
보라님! <laughs> 지금 이거는 인포가 대놓고 죽였는데 이거는 아마 영혼이 지금 엄청 억울할 거예요. 카드에 가셔서 영혼과 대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대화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만 믿으세요.
그 검은 친구 치토스 좋아하거든요? <laughs> 갈 때 꼭 치토스 사주세요. <laughs> 제가 이거 지켜드릴게요. 한 두 번 대화 거시고 바로 눌러주세요. 이머전시. 아! 아 뭐야! 아! 보라님! <laughs>
죽었어요.
죽공 있다.
아! 축공이 있네요. <laughs> 아! 우리 보라님! 아, 갈 때 치토스 꼭 사가세요. <laughs> 야, 이거 직업 밝히면 안 된다. 야, 그 이거 이러면 영혼술사가 도대체 어떻게 활약을 해야 되는 거야 이거. 그치? 와, <laughs> 영혼술사가 활약을 하기가 조금 힘들고, 여러분들 이거는 엔지니어 엔지니어가 다 해줘야 됩니다. 이거는 제가 나서서 임포스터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근데 죽공이 있긴 있고, 근데 아까 흰색이가 여기 겹쳐 있었잖아, 그치? 여기에 지금 영혼 한 명 있는데, 야, 누구야? 빨리 알려줘. 너 누가 죽였어? 검정아. <laughs> 내가 치토스는 없지만 내 강아지도, 아, 그냥 야, 여기서 잠시만 잠시만. 이거는 나 무조건 흰색 가야 돼. 이거는 무조건 흰색 가야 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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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일단 이거 방금 대놓고 죽인 거, 이거 저를 너무 기만하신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무리 내가 쓰레기통을 쓰고 있다고 해도 그걸 못 볼 것 같아? <laughs>
뭐지?
여러분들, 제가 아까 악마의 아기 했죠? <laughs> 죽일 때 모션이 안 나갑니다. <laughs> 하양아? <laughs>
상상도 못한 정체.
하양아, 왜 그랬어? 너 소년원 가고 싶어? <laughs>
설마 전판 복수인가요?
아니, 너가 카드에 겹쳐 있었잖아. 그치? 근데 거기에 있던 검정이가 그냥 죽었어. 그럼 누구겠어? <laughs> 그리고 잘생긴 너라니. 잘생긴 건 나 하나로 좋게. 어?
민트님, 저 잘생긴 거 질투하나요?
아기를 하면 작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그냥 죽이려고 해요. 왜냐? 안 보이니까. <laughs> 하지만 이 쓰레기통한테 딱 걸렸죠? 여러분들 이건 이거는 악마의 이야기 해본 사람만 알아 이거. 만약에 이거 흰색 아니잖아? 나 오늘부터 쓰레기통 팀이다. 진짜로. 간다. 그렇지. 하양해요 하양해요 과연. 아, 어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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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죽어가지고 임포가 이겼구나. <laughs> 자, 바로 아기란 이런 직업입니다, 여러분들. 아기를 보호해야 되는데 아기가 죽으면은 임포스터가 이긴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. 미안해요, 미안해, 미안해요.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